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우씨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큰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뭐였죠? 워낙 많아서 요새.
예, 워낙 많았지만 군대 사망 사건이죠.
네. 아, 네네네네.
예, 훈련병 사망 사건이 있었습니다.
있었죠. 아하, 맞아요.
예, 그 완전 군장을 한 채로 무리한 체력 훈련을 시키다가
네. 입병한 지 일주일인가.
네, 열흘인가밖에 안 됐던 훈련병이었던 걸로 알고 있고, 그때 그 중대장의 지침 하에 그렇게 돼서 사망을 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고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
그리고 계속해서 논란이 되는 거는 지금 그 중대장의 심신 안정을 위해서 지금 일단 휴가 조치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이것이 마땅하느냐.
아. 상담사를 붙여주고 이런 것도 맞는 건가요?
네, 네. 이게 지금 가해자 아니냐라는 논리가 있고요. 그래서 이 군대의 적절한 훈련 도중에 사망 사건이 돌발적으로 발생한 것인지 혹은 어떤 감정적인 무리한 훈련을 지시한 중대장의 책임인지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진행되어야 하는 어쩌면 피의자이겠죠.
네네네네. 네. 네. 에.
에 해당하는 사람을 귀향 조치해서 지금 심신의 안정을 유지시키는 것이 과연 맞느냐.
네.
사실 그리고 이 문제의 아주 근간에는 우리나라의 어떤 극단적인 남녀 갈등이 함께 있어서 이 여론이 더욱더 지금 들끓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 중대장이 여성이어서.
중대장이 여성이죠.
그죠?
그래서 남혐 여혐의 지금 그 어떤 감정이 온라인상으로는 굉장히 좀 들끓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원우 씨는 이 사안을 어떻게 보세요?
요거 혹시 디테일을 좀 많이 보셨어요? 저는 그냥
저는 뭐 아주 많이 보지는 않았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도 이걸 보면서 이게 이제 남녀 갈등으로 옮겨붙은 모양새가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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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더 커지고 있는 것 같고 일단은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이죠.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조세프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군생활 할 때 저희 옆 부대의 병사가 사망하고 이런 사건이 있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훈련 뛰다가.
네, 네,
제가 있던 그 부대 자체가 고갯길을 막 이렇게 달려가야 되는 그게 많은데 겨울에 이렇게 뛰다가 돌아가신 병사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뉴스 한 줄도 안 났어요. 그때는.
네, 네.
그거는 뭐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그때 알게 된 사실이 있죠. 아, 우리가 뉴스가 안 나서 그렇지 군대에서 꽤 많은 사람들이 죽는구나.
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전시가 휴전 중 지금 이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일단 이 사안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군대에 대해서 되게 센티멘탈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일단 근본적이긴 해요.
음, 음, 네,
군대라는 거는 폭력을 가르치는 집단적인 그런
네. 무장 집단이죠. 네, 네,
체제인 것이고 하나의 시스템인 것이고 그 안에서는 정말 이런 살고 죽는 문제들이 이제 생겨나는 건데 문제는 이제 지금 이 들어온 요 분의 돌아가신 이번에 돌아가신 분의 경우에는 훈련한 지 이제 입영한 지 일주일이다, 열흘이다 이러면 이건 아직 군인의 상태가 아닌 일종의 훈련병이에요.
네, 네. 그렇죠.
말 그대로 그냥 아직까지는 육성의 단계인 건데 여기다가 완전 군장을 시켜서 뭐 뛰게 하게 된 그 정황이 도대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전 의구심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생각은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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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뭐 거기에 뭐 덮쳐서 뭐 여성 중대장인데 뭐 지금 듣자 하니 뭐 그 중대장이 조금 감정적으로 반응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뭐 본인의 성향이나 뭐 이런 걸 드러냈다든지.
아, 그리고 뭐 중대장이 그동안 그렇게 많이 해왔었다라는 또 뭐 일각의 증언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는 일반 대중들의 분노에도 좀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기는 하다. 아무리 군대에 대해서 우리가 센티멘탈한 걸 좀 걷어내고 여기가 무슨 군인 캠프가 아니라 입영 캠프가 아니라 실제 군대라고는 하더라도 훈련 과정이었기 때문에 사람이 사망한 거에 대해서 뭐 제가 피의자라고까지 못 받고 싶진 않지만 좀 책임 있는 태도가 더 필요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일단은 그런 감성으로 저도 보고 있기는 해요.
네. 네. 국가가 국민을 징병해서 전투력을 증가시키기 위해 그냥 사용하는 거잖아요.
네.
그 가장 젊은 나이의 사람들을.
네.
그런데 훈련받다 죽게 한다라면 어떤 국민이 자기의 자식을 혹은 자기 자신을 국가에게 헌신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근본적으로 들거든요.
음. 네.
근데 물론 훈련병 때가 제일 힘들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사회에서 그런 엄청난 체력 훈련을 하지 않다가 군인이 되어가는 과정에는 당연히 엄청난 저항이 있고 신체적인 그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죠.
네. 네.
저나 원우 씨도 군생활 돌이켜보면 저희가 3년 넘게 군생활 했는데 각자 저희가 군대에서 만났거든요.
네. 네. 네.
못 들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안내하자면.
네. 음.
근데 초반 저희가 장교 훈련 받던 4개월 동안이 제 인생에서 신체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시기인 건 맞아요.
가장 힘들었었죠. 네.
그 이후에 어떤 생활보다도.
네. 압도적이죠.
네, 압도적으로 힘들었고 와 진짜 그만두고 싶더라고요.
네. 음. 네.
그러다가 정말 죽는 거 아니야라는 생각도 했었고 저희도 막 전투구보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한 3번 정도 아, 죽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아, 정말 머리가 하얘진다라는 느낌들을 저희도 몇 번 받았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긴 해요.
제 딴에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그 중대장, 그 지시를 했던 중대장의 경우에도 가해자라고 못 박힌 게 아니면 이 사람의 심신의 안정을 위한 어떤 행위를 할 수는 있다라고 생각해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어떤 절차 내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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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가능한 절차 내에서는 이 사람 역시도 존중받을 필요는 있죠, 당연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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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게 과연 국민 정서에 이게 부합하느냐, 이걸 이렇게까지 다 드러나게 할 필요가 있느냐에 대한 문제인 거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네.
어떤 전 보안적인 문제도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아, 네, 네.
군 내부에서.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남자 중대장이었으면 어땠을까?
음.
이 의심을 또 역시 하게 돼요.
네.
남자 중대장이었어도 요런 식의 절차로 갔을까?
음.
이게 지금 뭇 남성들이 갖고 있는 그 원우 씨가 얘기하는 센티멘탈인 거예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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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이게 남자 중대장이었으면 이렇게 뭐 누구 안정감 붙여주고 했을까?
네.
저는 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했을 수, 그 절차가 그렇게 있으면.
절차가 그러하니. 음, 음, 음.
다만 한국 사회에서 남성들이 조금 더 기성 권력에 가깝긴 하지만 또 그만큼 손해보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주장하기 어려울 수는 있어요.
음. 그렇죠. 방금 그 코멘트 자체에 일단 동의하지 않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저, 어, 예. 제가 나 이거 누구 붙여주세요라고 얘기를 감히 못할 수 있는 분위기일 수는 있어요.
음, 음, 음.
얘기를 하면 붙여줄 수 있는데 얘기를 못할 수 있는 분위기여서 얘기를 못했을 수도 있고 저절로 약간 그 죄인의 어떤 가운을 본인 스스로 입을 수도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조금 더 조심스럽게 이 상황의 행보는 지켜봐야 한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러나 다만 군은 돌아봐야 돼요.
음.
과연 저희도 누군가를 뭐 장교 생활을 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뭐 기합을 줄 수도 있는 일이고 그런 형태들이 조금씩 있었죠.
네. 음.
근데 그 상황에서 어떤 매뉴얼이란 게 있거든요. 지켜야 하는 어떤 단계들이 있습니다.
네.
그 단계를 이 중대장이 제대로 지켰다라면 매뉴얼 자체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네.
혹은 지키지 않았다라면 중대장의 문제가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군대는 이 군 당국은 이걸 조사하면서 이 매뉴얼의 절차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다시 봐야 돼요.
네.
제가 군에 있을 때 제일 회의적이었던 일이 저희가 뭐 천안함, 뭐 연평도 이때를 저희가 다 같이 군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다 했죠, 저희가. 네.
그러면서 보고 체계가 너무 늦었다.
음.
그러니까 보고 체계가 늦으니까 보고 체계를 단축시키기 위해서 불필요한 서류나 절차 단계를 줄여라. 그래서 불필요한 서류가 무엇인지 다시 서류 조사를 했었어요. <laughs> 그게 저는 아직도 명확하게 기억나거든요.
하하하.
제 말년 중대장 시절에.
네네네. 네.
그래서 이게 무슨 개뻘짓이냐 <laughs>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는데 웃으면서
그러게요. 네.
이 부분, 이 어떤 효율적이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군대가 좀 돌아봐야 돼요.
네.
좀 더 거시적으로 얘기하면 예전에 지금 같은 시대 이전에는 불과 몇십 년, 한 20, 30년 전만 해도 군대의 기계가 어떤 사회보다 더 앞서 나갔었습니다.
음. 그럼요. 선진 집단이었죠.
네. 그랬기 때문에 어떤 절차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먼저 탐지하고 탐색하는 것이 가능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전혀 다른 시대거든요.
음.
군대 가면 오히려 더 뒤처져 있어요.
그쵸.
이 뒤처져 있는 문화에서 계속해서 자기들이 갖고 있었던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과연 현대 군대를 운용하는 정확한 진단인가에 대해서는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
음.
군 당국이.
그쵸.
뭐 이런 사망 사건도 너무나 안타깝지만 전체적으로 좀 근본적으로 좀 살펴봐야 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자꾸 사망 사고가 일어나고 있는 맥락에서는 조금 스케이프를 넓혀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말씀하신 부분에 동의가 되는 부분인 게, 막상 군대 생활을 실제로 해보면 거기에서 느껴지는 거는 여기는 시간이 그냥 멈춰 있구나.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놀랍게도 지금 2024년인데 단언컨대 아직도 어떤 군대에 들어가 보면 거기 안에는 80년대 후반의 어떤 모습들이 있어요.
음. 그럼요.
그 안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있어요. 단언컨대 있습니다. 네. 일단 수통이 그럴 수도 있어.
맞아요.
<laughs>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그 멘탈 자체도 그러해요.
Mentality. 음, 음, 음.
여기는 군대잖아. 우리는 다 뒤떨어져 있고 어차피 여기는 이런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굉장히 뭐 거의 절망에 가까운 저는 그 어떤 침체가 그 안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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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리고 또 우리가 아직도 징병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어떤 맥락이 있냐면 군대를 징병해서 보내는 이 이제 남자들만 가고 있는 이 상황이 점점 군인이 부족하다 보니까 사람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는 점점 더 좀 과거 같았으면 좀 약간 면제가 되거나 좀 더 편한 보직으로 갈 수도 있었던 혹은 현역이 아닐 수도 있었던 사람들까지 이제 좀 넓혀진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양극화가 되는 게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아무렇지도 않게 군대를 막 피해가거든요.
음. 그쵸.
참 놀랍게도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군인을 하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은 상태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도 징병이 또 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네.
그러다 보면 또 이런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저는 아주 근본적으로는 그냥 군대라고 하는 시스템, 우리나라 한국군 자체가 과학화되는 방향으로 바꾸는 것밖에 전 방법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자꾸 사람을 이렇게 사람 명수를 채워가지고 어떻게든 이렇게 굴리려고 하다 보면 저는 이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음, 음, 음.
라는 그런 구조적인 부분도 좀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주 뭐,
그 너무 구태의연한 그런 거에 이렇게 못 박혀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 매뉴얼이라고 하는 것도 아마 그 뭐 멘탈 관리 붙여주는 것도 매뉴얼이고 다 매뉴얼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훈련병 중대장이 훈련병을 뭐 완전무장시켜서 뭐 달리게 하는 것도 물론 그 일부 규정 위반이 있었겠지만 어쨌든 군대 명령 체계가 그러하니 뭐 그게 가능한 일이었겠죠.
음, 음, 음. 정말 그걸 달려야 하는지에 대해선 조사해야 되지만, 네. 네.
그러니까 예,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그 매뉴얼 자체도 과연 이게 맞냐는 건지를 이제 물어볼 때가 된 거죠.
그 처벌을 한 부분에 대해선. 맞아요. 네. 돌이켜 봐야 됩니다.
이제는 그거를 그 언제적 매뉴얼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뭐 그냥 억지로 끌고 가고 있는 거라면 그거에 맞게 이제 바꿔야 되는 거고 저는 이런 문제들이 계속 적층되면 이것도 결국에는 공정성의 문제로 저는 또 비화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되게 되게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만 군대에 가서 전쟁 중도 아닌데 막 희생당하는 그런 거 아니야?
맞습니다. 네.
라고 하는 쪽으로 또 형성되면 이게 또 엄청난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어서 저는 참 좀 되게 우려스럽더라고요. 되게 좀 걱정스럽기도 하고.
지금 찾아보니까 제가 계속 외우고 있었던 군인 복무 규율이었나?
네. 네네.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장교의 책무라고 해서 우리 막 시험 보고 했었어요.
그거 막 외우고 계셨잖아요.
네.
바로 얼마 전까지도.
장교는 군대의 기관이다.
네.
그러므로 그 책임의 중대함을 자각하여 직무 수행에 필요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건전한 인격의 도야와 이게 또 뭐 인격의 도야에 힘쓸 것이며 처사를 공명정대히 하고 법규를 준수하며 솔선수범함으로써 부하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아 역경에 처하여서도 올바른 판단과 조치를 할 수 있는 통찰력과 권위를 갖춰야 한다.
어. 아, 진짜 소름 돋는다. 이걸 아직까지도. 네. 하여튼 그런 게 있다. 음. 음. 네.
의사들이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하고 장교들이 장교의 책무를 외우고 군인들이 뭐 군인 복무규율을 외우는 이유는 내면화하는 거거든요.
네. 네.
이게 부질없는 게 아니에요. 전 이 교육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음.
장교를 하는 이유는 정말 누군가의 어떤 리더가 되는 거잖아요.
네.
20대 젊은 날이에요. 그때 수십 명, 수백 명의 리더가 되는 거는 굉장히 귀한 경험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상당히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자기 자신을 스스로 계속해서 돌아봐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걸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군대의 간부들도 그렇고요.
네.
회사의 경영인들도 그렇고요. 이 부분을 저는 정말 자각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자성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비단 지금 이 사건의 중심에 있는 중대장뿐이 아니라 모든 장교들이 한 번쯤 다시금 돌아봐야 된다.
음. 네.
이거 정말 꼰대 같은 얘기인 거 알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 아주 근본적인 내용으로 우리는 질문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아까 원우씨가 말씀하셨던, 그리고 제가 이야기했던 군대의 선진화를 위한, 과학화를 위한 어떤 매뉴얼과 시스템의 변화가 분명히 필요한데 그 근본의 사람을 운영하는 것에 있어서는 결국은 그 내면의 힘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과연 우리의 사관학교나 혹은 장교 육성 시스템에서 그걸 정말 하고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한 비전과 철학이 있느냐를 저는 다시금 질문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마지막 멘트를 드려봅니다.
네. 네. 음.
우리의
호우시절.